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우리 슈퍼주니어 어요!
와.
아, 예, 저희 슈퍼주니어 케이아이와이가 어, 윤일상 형님의 어, 헌정 앨범에 어, 저희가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윤일상 작곡가님의 스무 번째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좋은 음악 많이 많이 만들어주세요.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스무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일상이 형의 스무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스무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십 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윤일상 작곡가님 스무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일상형 스무 번째
윤일상 작곡가님의 스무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Happy birthday, 일상.
일상이 형 스무 번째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음악둥이 윤일상의
이십 번째 생일,
스무 번째 데뷔 이십 주년을
스무 번째
이십 주년
스무 번째 생일을
많이 많이 축하합니다.
축하드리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이십 년도 가요계를 지배해주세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윤일상 작곡가님의 스물한 번째 생일 축하드립니다.
많이 축하드려요.
앞으로 만수무강 하시고요. 사랑합니다. <laughs>